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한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을 40년 전으로 돌려줄 만한 돈가스 성지 소개해드리려 영상 만들었네요. 가보겠습니다. 상호명은 잉글랜드 돈가스, 낡아버린 간판이 그 세월을 대변해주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벌써 맛집의 향기가 솔솔 풍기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돈가스가 잉글랜드 음식인가요? 궁금합니다. 입구입니다. 2층에 위치해 있고 방송에 방영되었다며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신뢰가 가지 않는 프로그램 같으십니까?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이곳은 동인천역 6번 출구에서 도보로 1분 정도 소요됩니다. 차를 가져가실 거면 내비에 용동공영주차장이라고 치세요. 돈가스집 바로 앞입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서 본 가게의 모습입니다. 방송 한두 번 탄 가게가 아니라는 걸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정말 재밌게 봤던 응팔의 촬영 장소로도 사용되었지요. 뿐만 아니라 수많은 연예인들도 방문한 듯 보였습니다. 이거 돈가스를 빨리 우겨넣고 싶어지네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잠깐 대기를 했습니다. 꽤 이른 시간에 방문했는데도 말이죠. 잠시 기다린 후 자리를 안내받고는 가게 내부를 촬영해봤습니다. 40년 전 그 시절 경양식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왜 응팔의 촬영 장소로 사용되었는지 알겠더군요. 자, 이제 돈가스의 맛만 그 시절 그 맛을 재현해낸다면 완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좌측 상단의 잉글랜드 돈가스, 이것이 이 집의 대표 메뉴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추억의 맛이라면 이 정도 충분히 지불할 만하겠습니다. 저희는 잉글랜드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를 주문했습니다. 메뉴판에서 보셨듯이 사이드 메뉴는 셀프 바를 이용하면 됩니다. 스프는 완두콩으로 만든 듯 보입니다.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양송이 스프나 콘스프와는 차별화된 맛이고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줍니다. 따뜻한 완두콩 스프에 후추를 팍팍, 앗 이런, 너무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 이건 샐러드가 아니라 사라다라고 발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옛날 옛적 그 맛입니다. 특히 드레싱은 집에 싸가고 싶더군요. 마지막으로 달달한 깍두기도 담았죠. 이렇게 사이드 찬들을 준비해놓고는 돈가스를 기다렸습니다. 이 사이드 찬들은 무한 리필이니 계속 드세요. 이곳은 식전 빵, 밥 중에 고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식전 빵을 요청드렸습니다. 빵을 고르더라도 1,000원을 추가하면 밥도 줍니다. 따끈따끈한 빵의 속살입니다. 이 빵을 딸기잼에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맞습니다. 그 맛입니다. 딸기잼은 거의 설탕 시럽에 가까운데 정말 추억 돋는 맛이군요. 그뿐만이 아니죠. 스프에 찍어 먹는 식전빵, 이거 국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손으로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 빵을 좀 먹다 보니 금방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소스의 색깔이 맛을 짐작해주지 않나요? 달달하고 적당히 짭짤한, 그래서 너무나 중독성 있는 우리가 사랑하는 바로 그 돈가스의 맛입니다. 1980, 90년대 초등학생들이 체육대회 끝나고 엄마 손잡고 가서 먹는 바로 그 맛입니다. 아, 그 시절은 국민학교인가요? 참고로 찍먹이신 분들 소스 따로 달라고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소스도 계속 주시니 풍덩풍덩 찍어 드세요. 저도 찍먹파이긴 한데 이곳에선 부먹을 추천드립니다. 이유가 궁금하시면 방문해보세요. 뒤이어 나온 치즈 돈가스. 치즈 범벅입니다. 느끼한 거 잘 드시는 분들 이 돈가스에 빠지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 그냥 돈가스 드세요. 치즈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치즈 양이 많아서 조금 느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느끼하면 어떻습니까? 음료수가 무한리필인걸. 저희처럼 돈가스 한 개씩 시키신 분들 이렇게도 한번 드셔보세요. 기깔납니다. 이거 모짜렐라 버거 느낌이 납니다. 이곳의 돈가스는 청정돼지, 당연히 국내산이. 다 먹은 후 고풍스런 가게 모습에 가게 안을 한 바퀴 정도 서성이고는 몇십 년 만에 보는 뻐꾸기 시계와 인사를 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뻐꾸기가 한번 튀어나와줬으면 유튜브 각이었는데 아쉽네요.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 하늘을 촬영하려다 맥도날드 간판이 한 그림을 보고 뒤로 나자빠질 뻔했습니다. 살벌한 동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